이정효다, 윤정환이다, 아니면 제삼의 인물이다. 초미의 관심사였던 전북 현대 감독의 거스 포옛 감독이 선임됐습니다.
Sometimes I, I do believe in destiny, yes. Sometimes things happen for a reason, so I'm here and I'm gonna enjoy as much as I can, and I wanna work as hard as I can to, to make sure that everything goes well.
프리미어리그 썬덜랜드와 그리스 대표팀 등을 이끌고 우리 축구대표팀 감독 후보로도 이름을 올린 포옛 감독이 K리그에 입성하면서 과연 어떤 성과를 낼지 벌써 관심이 뜨거운데요. 그렇다면 프로축구 역대 외국인 지도자 중 최고의 감독은 누구인지 혹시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MBC 스포츠 아시나요? 이명진입니다. 지금껏 K리그에서 지휘봉을 잡은 외국인 감독은 이 부 리그를 포함해 총 스물일곱 명인데요. 최초는 천구백구십 년 부산 대우 로얄즈가 영입한 독일 출신 엥겔 감독입니다.
외국인 감독 영입을 추진해온 프로축구 대우 로열즈가 동독 축구대표팀 코치였던 프랑크 엥겔 씨를 신임 감독 대행으로 임명키로 했습니다. 엥겔 씨는 동독 국가대표 출신으로 칠 년 동안 청소년 대표팀 감독과 국가대표팀 감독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대우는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일 년엔 헝가리 출신 비츠케이를 감독으로 앉혔고 스물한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이란 대기록을 작성하면서 리그 우승까지 거머쥐었습니다. 일찌감치 우승을 확정하고서 선수들과 목에 꽃다발을 걸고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 바로 이분인데요. 하지만 선수들과 불화설 속에 재계약에 실패하면서 일 년 천하에 그치고 말았죠. 그리고 등장한 감독이 바로 러시아 출신의 발레리 니폼니시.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에서 카메룬을 팔 강으로 이끈 전력 때문에 한국 프로축구 감독으로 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뉴스가 됐는데요.
러시아 출신인 부천 유공팀의 니폼니시 감독이 펼치는 전력 극대화 용병술이 최근 국내 프로축구계에 지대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니폼니시 축구는 공격 축구를 구사하면서도 게임의 흐름을 매끄럽게 이끌어 나간다. 즉 재미있는 축구를 구사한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Когда я начал работать в Корее, я сказал, что я хочу, чтобы мой футбол, который играет команда Юконг, нравился игрокам и зрителям. Это первая задача, которая стоит передо мной, как перед тренером.
천구백구십오 년 유공 시절부터 부천을 네 시즌이나 이끌면서 K축구의 아버지로 불릴 정도로 아주 강렬한 족적을 남겼고 당시 스타 감독으로 인기도 아주 대단했는데요.
Ну, это, это нормально, так. Есть разница, конечно, это э, вот как раз то, что я здесь живу, вот это проникновение культур. И
한국 음식이 좀 입맛에 맞으세요?
Мне очень нравится калисекуку. Кимчи.
ну, ты скажи, с чем кимчи ты любишь?
그리고 또 김치를 좋아하신다 그래서요. 제가 진짜 김치가 있나 짓궂게 냉장고를 열어봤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 냉장고가 똑같으네요.
그렇죠. 네, 뭐 김치도 있고요.
김치 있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저거는 오이 소백이에요.
어.
<laughs>
하지만 니폼니시 감독 리그컵 대회에서 한 차례 우승을 이끌었을 뿐 리그에선 우승과 인연을 맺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승 한 번 없지만 최근까지도 우리 축구계의 이름이 오르내릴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지도자, 이천수의 이 인터뷰로도 유명한 감독인데요.
어, 마지막으로 어, 한 가지 질문 드리면 귀네슈 감독이요. 어, 상대팀이 에프씨 서울을 상대로 해서 비기기만 하더라도 즐거워하더라 이런 말을 했는데 오늘 비기셨거든요. 그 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언제부터 에프씨 서울이 강했다고 터키 감독 하나 와갖고 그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고요. 일단은 에프씨 서울이 작년보다 좋은 건 사실이지만 우승권의 팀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일단은 뭐 그런 말은 축구 선수가 듣기에 너무나 기분 나쁜 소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잘난 척하다가 큰 코 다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천칠 시즌부터 삼 년 동안 에프씨 서울을 이끈 세뇰 귀네슈 감독입니다. 기성용과 이청용을 발굴하면서 서울의 전력을 우승권으로 끌어올렸고 또 수원 삼성과 슈퍼매치에 불을 붙이는 등 이 K리그 흥행에 큰 일조를 했다는 평가도 받으면서 무관의 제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짧지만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긴 지도자도 있습니다. 공교롭게 귀네슈가 떠나고 바로 부임한 포르투갈 출신 넬로 빙가다 감독인데요.
지난 삼 년간 귀네슈 감독의 지휘 아래 최강의 전력을 구축했지만 끝내 우승의 꿈을 이루지 못한 에프씨 서울. 지휘봉을 물려받은 빙가다 감독의 취임 일성 역시 우승에 대한 강한 집념이었습니다.
Uh, F C Seoul never won. In two thousand eight, almost, because was the runner-up. So my challenge, the challenge of the team.
빙가다 감독은 자신의 말을 제대로 지켰습니다. 이천십 년 에프씨 서울의 정규리그 우승과 또 컵대회 우승을 안기고 일 년 만에 홀연히 팀을 떠났습니다. 선수와 지도자로 모두 K리그에서 활약한 감독도 있습니다. 안양 엘지 치타스에서 선수로 뛰다가 이후 대구 코치를 거쳐서 사령탑까지 부임한 안드레 감독. 대구 최초 에프에이컵 우승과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끌면서 명장 면모를 발휘했습니다. 우승과 인연이 있기론 전북의 모라이스 감독도 빼놓을 수가 없죠. 이천십구 년 K리그 역사상 가장 극적인 역전 우승으로 꼽히는 이 장면의 주인공이 됐었는데요.
역대급 우승 경쟁의 최종 승자는 전북이었습니다. 강원을 꺾은 전북은 포항에 패한 울산과 승점은 같았지만 다득점에서 한 골 차로 앞서며 리그 삼 연패를 차지했습니다. 비기기만 해도 우승 트로피를 들 수 있었던 울산은 후반 십 분 일류첸코에게 추가골을 얻어맞은 뒤 국가대표 수문장 김승규의 실수로 쐐기골까지 내주면서 무너졌습니다.
결국 울산이 사 대 일로 패하자 전광판을 통해 울산 경기를 지켜보던 전북 선수들은 극적인 우승에 환호했고 전주성의 분위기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너무 감격스럽고 지금 어, 여기 와서 첫 번째 우승 이후에 이런 감격스럽고 이런 감동을 받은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서.
이듬해인 이천이십 년엔 리그와 에프에이컵 우승을 모두 거머쥐면서 전북 구단 역사상 첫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이 정도면 역대 외국인 지도자 중에서 가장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린 감독일까요?
Nope.
아닙니다. 가장 화려한 우승 경력을 자랑하는 인물은 바로
안녕하세요, 파리아스 순입니다.
네, 브라질 출신 포항의 파리아스 감독. 오 년 동안 포항을 이끌면서 역대 최장수 외국인 감독이기도 한데요. 파리아스 감독의 트로피 수집은 말 그대로 화려합니다.
포항이 십오 년 만에 K리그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천팔 하나은행 에프에이컵 결승전에서 포항이 경남을 이 대 영으로 제압하고 십이 년 만에 정상을 탈환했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포항이 사우디의 알 이티하드를 꺾고 K리그 팀으로는 삼 년 만에 아시아 정상에 올랐습니다.
파리아스 감독 하면 그 뒤에 자연스럽게 매직이란 단어가 붙을 정도로 대단했는데요. 이천칠 년 K리그 우승을 시작으로 이천팔 년엔 에프에이컵, 이천구 년엔 리그컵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까지 이 들어올릴 수 있는 트로피는 죄다 거머쥐었는데요. 그러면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감독으로 물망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프로축구 포항의 파리아스 감독이 K리그 플레이오프에서 돌풍을 일으키면서 국가대표 감독으로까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Bom, é, estar na Copa de dois mil e quatorze no meu país é, é um objetivo, ponto, né? É, estar na, nessa Copa dirigindo uma, uma seleção em que eu, um, dirigindo um país em que eu me sinto bem, como a Coreia, seria para mim muito gratificante.
하지만 국내외에서 러브콜을 받던 파리아스 감독은 이천구 년 클럽 월드컵 삼 위란 역대 K리그 구단 최고 성적을 거둔 뒤 이 귀국 비행기에 오르지 않으면서 그대로 포항과 결별을 하게 됐는데요. 그 이후 현재까지 지도자 경력은 포항 시절만큼 빛나진 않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껏 K리그를 거쳐간 스물여섯 명의 외국인 감독에 이어서 스물일곱 번째 프로축구 외국인 사령탑이 된 전북의 거스 포옛 감독. 역대급 경력을 자랑하는 이른바 네임드 감독으로 포옛 감독이 과연 K리그에서 어떤 발자취를 남길지 벌써 궁금한데요. 여러분 마음속 최고의 외국인 감독은 누구인가요?